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선혜입니다. 이전까지 현대카드와 현대캐피탈 금융상품을 이용하려면 각각 따로 신청해야 했던 번거로움이 있었는데요. 이제 새로워진 오토 디지털로 현대카드와 현대캐피탈 금융상품을 한 번에 신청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럼 편리하고 간편해진 오토 디지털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먼저 엘엠에스 발송 방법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현대캐피탈 스마트 오토 금융 어플리케이션을 통해 엘엠에스를 발송하면 되는데요. 엘엠에스를 받은 고객님이 유알엘에 접속하면 원하는 상담 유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차 할부 대출 신청과 카드 발급을 한 번에 하기 위해서는 대출 플러스 카드 버튼을, 신차 할부 대출 신청만 원하시면 대출 버튼을, 카드 발급만 원하실 경우 카드 버튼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한도 조회를 위해 상단에 고객님의 정보를 입력하신 후 약관에 동의하고 신청 버튼을 누릅니다. 정확한 한도 확인을 위해 고객님의 직업 구분을 선택하신 후 공인인증서나 신용카드, 휴대전화, 아이핀 중 원하시는 방식으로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다음으로 현대카드, 현대캐피탈 약관 전체 확인 및 동의를 체크한 뒤 한도 조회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분 내에 사용 가능한 카드와 캐피탈의 통합 이용 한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한도 조회가 완료되었습니다. 간단한 절차로 현대카드와 현대캐피탈의 금융상품 이용 한도를 동시에 확인할 수 있으며 한도 이외에도 이용 가능한 캐피탈 금융상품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확인이 끝났으면 다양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카드 신청을 위해 계속 진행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까지 현대카드, 현대캐피탈의 한도 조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더욱 간편해진 카드 신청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카드 신청 단계로 진입하면 고객님의 주민번호 앞자리와 성명이 자동 입력되어 있습니다. 주민번호 뒷자리를 입력해 주시고 확인 후 본인 인증을 진행합니다. 카드 발급을 위해 신분증의 상세 정보를 입력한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발급받으실 카드의 종류와 해외 사용 여부, 하이패스 카드 신청 여부를 선택하면 되는데요. 경차 구매 고객은 유류세 환급 카드 여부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신용정보 동의 및 약관 동의를 체크 후 다음 버튼을 누릅니다. 이때 자동 입력 동의를 하면 신청 정보 입력이 더 간소화됩니다. 직업정보와 카드 수령 주소, 결제일 등 카드 발급에 필요한 간단한 신청 정보를 입력한 후 작성 내용을 꼼꼼히 확인하고 입력 완료 버튼을 누르면 카드 신청이 완료됩니다. 만약 현대캐피탈 한도 금액이 부족하다면 하단에 대출 추가 한도 버튼을 눌러 추가 한도를 알아볼 수 있습니다. 어떠세요? 정말 간단하죠? 완료 후 발급된 카드 정보와 한도가 고객님의 휴대폰으로 문자 발송되니 해당 정보로 차량 결제를 진행하면 됩니다. 만약 모바일 진행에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우측 하단에 사용법 문의 버튼을 눌러주세요. 전문 상담원이 고객님께 전화를 드려 친절하게 도와드립니다. 언제 어디서나 고객이 원하는 시간에 간편한 카드 신청과 빠른 발급 처리, 카드 신차 할부 한도 동시 확인은 물론 특별한 혜택까지. 오토 디지털을 이용 안 할 수가 없겠지요? 이제 기아차 구매 시 금융 신청은 현대카드 오토 디지털로 해주세요.